찬바람이 불면서 올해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성금 모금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기부금이 쌓일수록 온도가 올라가는 사랑의 온도탑도 세워졌는데요. 올해 성금 모금 운동은 81억 원을 목표로 다음 달까지 이어집니다. 보도에 윤소영 기자입니다.
백도! 사랑의 온도탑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희망 나눔 캠페인 출범식을 열고 62일간의 기부 대장정을 시작했습니다. 올해 성금 목표액은 81억 3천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10억 원 정도 더 늘어났습니다. 코로나19로 경기가 위축된 상황에서도 모금액은 3년 전 77억 원에서 지난해 89억 원으로 꾸준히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사랑의 온도탑은 성금의 1%인 8,130만 원이 모일 때마다 1도씩 올라갑니다.
여러분들의 그 자그마한 정성이 우리 이웃들에게는 또 큰 힘이 돼서 생활 안정을 찾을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자 농구 선수들도 경기에서 득점이나 리바운드를 할 경우 쌀이나 여성용품 등을 기부하며 나눔 운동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열심히 해서 기부에 동참하고 있으니까 모든 분들도 다른 분들도 다 같이 기부에 동참해서 좋은 나눔할 수 있도록.
성금 기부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한 통화에 3,000원인 ARS 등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KBS 청주방송총국과 충주방송국도 모금을 시작했습니다. 다음 달 31일까지 지정된 계좌로 성금을 모금하면 사회복지공동모금회로 전달됩니다. KBS 뉴스 윤소영입니다.